안녕하세요. 또룽티비의 김웅입니다. 어, 오늘은 만나봅시다 시간에 정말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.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의 의사이시고 또 한국폭력학대 예방협회를 이끌고 계신 신의진 교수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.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예. 네.
요즘 교수님 여기저기 정말 많이 찾으시죠? 방송에서도 정말 가장 많이 찾는 게 어, 십이 일이면 그 정말 우리 국민들에게 너무나도 큰 아픔과 충격을 안겨줬던 조두순 사건의 그 장본인이 드디어 형기 만료로 출소를 하게 되는 거죠.
이 성적인 이런 폭행도 일반적인 수준이 아니라 신체가 다 정말 훼손이 되고 심지어 다른 부분도 훼손이 될 정도로 거의 아 이게 좀 사람이 한 일일까, 이게 동물 아닐까 하는 그런 끔찍한 사건이었어요.
훼손이 되는. 처음에는 그 상당히 목숨도 위험할 정도로 그렇게 뭐 장기 같은 게 파열도 심했었다고 들었는데 검찰에서 그때 이제 항소를 안 했지 않습니까?
네. 저 그걸 정말 이해가 안 갔어요. 그래서 검찰이 십오 년 구형을 했잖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주취 감경으로 십이 년으로 이제 선고가 된 건데 검찰은 또 항소도 안 했어요. 그거 왜 그랬어요, 진짜?
음. 그 부분에는 이제 예를 들면 그 담당 검사가 되게 매뉴얼적으로 움직인 겁니다. 여기 고, 고지식한 건데 항소 기준이 보통 삼분의 이 이상 우리가 구형을 했는데 거기서 삼분의 이 이상이 나오면 보통 항소를 안 하는 거예요. 근데 그 과정에도 보면 사실 여러 가지 것들을 같이 고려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예를 들면 사회에 대한 위험성이랄지, 그리고 이 사람의 그때 당시의 나이, 그리고 반성의 정도, 그리고 피해자와의 피해 관계, 합의 여부, 이런 것들을 같이 감안을 해서 가야 되는데, 제가 보기에는 일단 처음에 구형도 좀 낮았어요. 십오 년이 아니고 무기 구형을 하는 게 맞았고, 그러니까 무기를 받아냈어야 되는 거죠. 근데 십오 년 구형이 딱 되고 나니까 십이 년 나왔으니까, 오, 보통 그 정도 하면 십오 년 구형하면 한 칠, 팔 년 나오는데 십이 년 나왔네, 오, 재판 잘했네 라고 생각하고,
그럼 혹시 검사님들은 그 상황을 보면 아이가 이렇게 심하게 당하고 정말 짐승보다 못한 행동을 했는데 그런 거는 잘 염두가 안, 안 되나 보죠.
그게
과거에도 술 먹고 성폭행 한 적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주취감경은 우리나라만 있고 다른 나라 같으면은 뭐 영화 같은 거 보시지만 술을 먹었어도 술을 안 먹었다 그래요. 왜? 술을 먹고 범죄를 저질렀으면 너는 술 먹으면 또 하겠네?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위험성이 더 높다고 보는 겁니다. 근데 우리는 되게 희한하게 무조건 다 술 먹었다 그래요. 왜? 술 먹으면 일단 깎아주니까. 근데 제가 그래서 법원 판사들한테 물어봤어요. 왜 술 먹고 사람을 패면 그냥 팬 거보다 감경을 해주니? 어? 원래 다 그렇게 해왔어. 다른 나라는 안 그래? 어? 다른 나라는 안 그래? 실제로 그래요. 그래서 제가 공부를 했어요. 왜 주취 감경이 우리나라에 생겼나? 이게 뭐냐면요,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 이 사람들이 매일 그 당하고 살고 이러다가 술 한 잔 먹고 욱해가지고 이제 치고받고 이러는 거예요. 그럼 그때 조선인 출신 검사하고 판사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뭘 어떻게 깎아줄, 그러니까 형을 깎아줄 방법이 없는 거예요. 돈이 있어서 합의를 해주는 것도 아니고 뭐 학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재산이 있는 것도 아니고 깎아줄 방법이 없으니까 술 먹었지, 술 먹고 우발적으로 한 거네 라고 해서 깎아준 게 그게 그냥 쭉 이어져서 지금까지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에 의도는 그 주취 감경이라는 것은 불쌍한 같은 동포들을 도우려고 한 거였다가 지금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술 먹고 오히려 그 범죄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더 나쁜 겁니다.
법적으로는 전혀 어떻게 다시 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는 건가요?
그런 건 없습니다. 사실 법이라는 거는 어, 제대로만 사용하면 법은 정말 많은 것들을 해결해 줄 수는 있거든요. 근데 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지금 우리 국회나 이 정부가 내세우고 있는 해결책이라는 것은 늘 잘못된 해결책이고 늘 원인은 생각하지 않고 결과에 대해서 그때그때 마취시켜주는 그런 것들만 내세우고 있어요. 그리고 그게 마치 엄청난 해결법인 것처럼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거든요. 어, 근데 궁극적으로 어, 뭐 양형 기준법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적으로 뜯어 고쳐야 됩니다. 그런 것들은 하기 싫은 거예요.
불행하게도 우리 사회는 조두순과 같은 흉악범이 나와서 제대로 자기를 조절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사회는 아닙니다. 그래서 조두순이 나와도 지금 속수무책으로 나와 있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본인은 어떤 상태인지를 모르겠고 우리 공동체가 그 사람을 받아들일 준비는 지금 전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